리얼 공습경보!
<laughs> 중요한 건 집이 안 터져.
야! 공습경보! <laughs> 쟤들 입장에서 진짜 공습일 거 아니야 이거.
그치. 아, 야, 그래도 들어가네. <laughs>
아 뭐야 진짜 왜 다 들어와. 아 그만 죽여 그만 죽여. 아 공습경보!
내가 뭘 해야 됐더라?
어? 위더머리.
아, 그치.
뭐 위더머리 얻는 법은 다 아니까 뭐 굳이 뭐 보여줄 필요 없겠지?
어, 뭐 굳이?
그러니까 위더 모르는 사람 있으면 댓글 달아. 그냥 내가 댓글에다가 내가 한 진짜 뭐야 저것부터 알려줄게. 내가 지옥문 여는 것부터 알려줄 테니까 그냥 댓글 달아.
댓글 달러 가야겠다.
너가 달면 나 영국 편지 쓸 거임. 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해서 <laughs> 일 년에 한 바퀴 돌고 진짜 그거부터 시작할 거임.
그 편집자 그 계정으로 가면?
어?
그 계속 달면?
계속 달면?
어.
테러로 신고 넣어야지 뭐.
<laughs> 아니 왜?
그거 자동으로 테러 신고 될걸?
그럼 나 유튜브 채널 그 영상 못 올려주는데?
아니 그거는 내가 원하고 원하고 짜시고 할 게 아니야. 그거는 지 혼자 그냥 채널 신고가 돼.
아니지, 다른 나는 이제 다른 방식으로 이제 같은 말인데 다른 방식으로 계속 대화를 만들어가는 거지. <laughs>
그 그래도 되긴 하는데 그거 아마 신고 될걸? 되게 가까운 곳에서 스폰 그 세이브 포인트 해놨네. 미친 새끼신가요?
<laughs> 아, 아, 아쉽네.
개당황스럽네. 아니 나 나가려고 그랬는데 뭐 이에스씨 누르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모드가 눌려지더라고.
<laughs>
원래 원래 저 위치에 연결 끊기가 있거든 모드 없이.
<laughs> 그치 그치.
어, 나 그래가지고 바로 못 나갔는데 아, 개당황스럽네.
여기요.
아 뭐야 진짜 바로 앞에 있네? 잠깐만.
그래요.
뭐야 저 활성화됐어? 왜?
저 여기 오면은 기체 바로 활성화돼.
야 이거 맞냐 이거?
용암 제거해. 아 뜨거. 내가 예를 들어서 화염저항 있어야 한다는 이유가 그거야. 그리고 용암 빨리 없애야 돼. 참고로 제 용암에 다가가면은 피, 피해 회복한다.
어, 이 벌컥벌컥 마셨는데 얘 지금.
얘는 방패로 막혀요, 공격.
뭐야, 얘 족밥인데?
내가 말했잖아. 진짜 얘는 족밥이라니까.
애가 좀 둔하긴 한데 애는 착해. 정직해 아주 애가. 아이씨, 피 없다. 안돼 안돼, 용암 튄다. 얘 얘 막 멀리 못하게 해야 되네. 가까이 있어야 얘가 안, 저걸 안 쏘네.
위더 조심해.
어, 나 지금 안다.
야, 위더, 위더 딜, 위더 딜 완전 개꿀이다.
야, 위더들 개꿀인데 진짜. 얘 뭐냐? 얘 이 페이지 돌입한 거야?
어, 이 페이지 있어요.
어, 나 이제 죽이지. 나 한 턴 빠질게. 어,
잡았다.
나이스. 오, 뭐야, 죽는 모션도 있네?
음. 따로로.
네, netherite 캐야지. 아, 씨발. 나 죽나? 이걸 죽네. 씨, 보스한테도 안 죽었는데. 어, 이거 뭐야. 여기도 뭐 히든 있다 그랬는데. 몇 개 캤어, netherite?
한 개.
한 개? 여기 뭐 하나 더 있을 텐데, 그럼? 총 네 개 있다 했는데.
어, 여기 있다.
히든 찾아?
어, 그 네더라이트.
아,
어, 여기서 용암이 나오노. 아, 뜨거.
어, 여, 얘도 히든 있네. 바로 옆에 히든이다.
어디?
그 아까랑 똑같은 위치에 히든 있어. 엄마? 어, 뭐야?
아야.
어, 내가 죽인 줄 알았어. 뭐, 요,
너가 죽인 거야.
금 캐려고 저거 했는데 여기 netherite 있네. 몇 개야 총? 너 몇 개 먹었다고? 두 개 먹었지.
어.
오, 우리 netherite 두 개, 두 개 됐다. 나 여섯 개 있어. 그리고 괴상한 뿔도 얻었어. 착용하고 있을 때 체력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주변 몬스터를 밀치고 방어력, 넉백 저항, 생명력 저항 강해지는 버프가 걸립니다. 와, 씨, 지리네.
그러면 일단 집으로 돌아갑시다.
개사기인데 아주. 주로 사용하는 손에 있을 때 우클릭으로 땅을 내려쳐 광역 피해를 줄 수 있다. 참고 이거 곡괭이. 어, 뭐야.
너 우클릭하면 그냥 땅 내려침.
망치 나가신다! <laughs>
그거지 뭐.
어, 잠깐만, 이거 씨발 네더라이트 두 개 있어야 되잖아. 이거 네더라이트에다 얘까지 하려면. 그러네, 대장장 형판 두 개 있어야 되네.
줘봐, 내가 해줄게. 줘봐. 했어?
아, 하긴 했는데 내, 그 대장장이 형판이 하나 더 있어야 돼. 이 괴상한 이거 뿔 사용하려면. 역시 다이아 없는데 이제. 다이아 몇 개 있어?
여섯 개.
여섯 개?
음.
하나 더 못 구하나?
왜? 너 형판?
어.
있어.
써도 돼?
어.
우리 남아?
하나 남아있어. 하나 이거 계속 불리면서 쓰면 돼.
오케이. 뭐지? 왜 이렇게 깨진 거 같지 이거?
응?
생긴 게 왜 깨진 거 같냐?
야, 텍스처가 깨졌는데?
그치? 깨진 거 같은 게 아니라 깨진 거지.
어, 텍스처가 깨졌는데 그거? 어, 난 안 써야겠다. 음.
황당하네. 자, 기계식 융합 모로 만듦. 자, 기계식, 오, 이거 움직이네. 이거 만듦. 기계식 뭐시기 발광하네. 옆에 있어.
그걸 만들었다고?
자, 오늘 여기서 끝내자. 아무튼 저거 잡았고 모자 만들긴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고. 네, 빠이빠이.